맛보세요. <laughs> 예, 시식 한번 해보세요. 우리 좀 독특하거든요. 요거 멜론 우리 심어놓은 거 장아찌고, 요건 제피 장아찌, 방아. 요건 예, 끝났어요.
토마토는 다 끝났어요? 다 이제 우리 공예 작품이고.
네. 네, 요런 거는 이제 빛에 따라 색깔이 바뀌는 거라 가지고.
네. 그렇네.
네, 네, 요런 매력도 있어요.
음.
네.
희한하다.
아니면 그 어린애들 대상으로 체험도 많이 공방에서 이루어지고 있고, 이제 다른 사람, 다른 지역에서 오시는 분들도 다른 어, 체험도 되게 많이 하고 가세요.
아,
꿀 시식 한번 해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이 학문점이가 제 이름이거든요.
예.
학문점의 꽃단지 야는 꽃가루니까 야는 꿀단지 이래 학문점의 꽃단지 꿀단지 이래가 직접 생산 판매하는 금호에 있습니다. 금호 양남에.
아, 공장도 있고.
공장, 양공장.
아, 양공장.
클레오파트라가 이거 먹고 피부 미인됐다 그러잖아요. 이게 우리 몸속에 들어가가지고 작용을 하면서 피부도 고와지고 위장장애 같은 게 없어지잖아요.
<laughs> 네.
그치?
음.
어린이 성장 발육에도 좋고 피부 미용에도 좋고 그리고
요 유기농 체험이에요?
전부 유기농 제품.
응, 네. 그 양배추 즙 이것도 유기농, 무, 이거 삼.
유황 넣고 해가지고 비트 자체도 달고 사과도 약간 달고.
요거 한 개.
네, 유황, 스페인 유황 넣고 지은 비트입니다. <laughs> 네.
뭐 없어요.
네, 그죠.
와인도 나와 있네. 아.
요즘 제품 새로운 것 나왔어요.
어, 그러네요.
어, 병도 완전 이거 뭐라 그래야 되노?
증류주가
요거는 증류주.
위스키 같아, 위스키.
요거 맞지?
아.
브랜디.
음.
그다음에 산삼주도 있고 새로운 거.
글쎄 제품 많이 만드셨네요.
만들었는데 판매를 못 해가지고.
그렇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김밥 하나 주세요. 김밥 하나 주세요.
라면끼리 올려요?
우리도 찍어가요. 다양.
분들이 이걸 많이 원하셨는데 원하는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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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렇게 종이에 넣고 이럴까 역시 이렇게 이거 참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좋아요.
이렇게
잘 피해 가셨네요.
제가 보니까 요즘은 지역의 농산물 지역에서 소화하는 게 대세고, 그 소비자들한테는 가장 안전한 먹거리를 요구하는 추세고, 또 저 생산자들은 안정적인 판로가 목표이다 보니까 이런 장이 많이 열려 있어야 소비도 좋고 농가 좋고, 그죠? 그런 것 같습니다.
할 때는 그
잘.